Hey, hey, mm. We ain't got nowhere to be. You don't have to say anything. I don't want you to think too much. Let our bodies soak in the sun. Yeah, there's no need to run, no rush. You're my caffeine in the morning. Got me feeling like I'm on top of the world. Mm, hey. Ah.
안녕하세요. 월요일입니다. 오늘은 요렇게 입어볼 거예요. 어, 작년에 구매했던 요렇게 프릴 달린 자라 셔츠에 이렇게 액세서리는 요거 해줄 거예요. 요런 느낌으로 <laughs> 투명이랑 진주, 그리고 베리유 슬랙스 입고 어, 가방 요거 들어줄게요. 머리를 대충 요렇게 그냥 크림만 발라서 해줬어요. 어, 오늘은 드라이 할 시간이 없어요. 월요일이니까. 그리고 목걸이는 이렇게 해주고, 너무 그 유럽 왕족 느낌의 <laughs> 같은데 셔츠가 조금 그렇지만 저 또 이렇게 과한 거 좋아하거든요. 화려한 거. 그래서 이렇게 액세서리는 대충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요거 딥디크 플레르 드포 이거 뿌릴게요. 이렇게 화려한 거 입은 날은 은은한 살냄새가 나야죠. 슉슉. 안녕하세요. <laughs> 월요일이에요. 오늘은 이렇게 입어봤습니다. 오늘 날씨가 되게 좋거든요. 그래서 좀 화사하게 입어보고 싶었어요. 월요일인데 기분도 우중충한데 <laughs> 그래서 이렇게 입어봤습니다. 셔츠는 자라 거예요. 되게 화려해 보이죠? 저 이런 스타일 되게 좋아하거든요. 슬랙스는 베리유 거, 액세서리는 다 설명드렸지만 이렇게 착용하면 이런 모습입니다. 오늘도 잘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가방은 이거예요. <laughs> 그럼 화이팅!
'Cause I already made it. Taking my sweet time, feels right. Living in the moment, 'cause I know where I'm going. I'm taking my sweet Time feels right.
오빠 이거 예쁘다.
Living in the moment, 'cause I know where I'm going. I'm taking my sweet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입어보겠습니다. 날씨가 매우 우중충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조금 어두운 색으로 입어보려고요. 까만 색깔 셔츠 입었으니까 멋있는 언니처럼 시계를 차줄 거예요. 오늘 비가 올 것 같아서 그런지 뭔가 기분이 우중충한 느낌이에요. 그렇지 않나요? 뭔가 아침부터 이렇게 날씨가 안 좋으면 기분이 별로예요. 시크한 느낌으로 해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옷차림 느낌에는 세팅을 안 하는 게 가장 멋있는 것 같아서 요거 칼크림만 발라줄게요. 요거 스카프 요거 해줄게요. <laughs> 이 정도면 거의 스카프 전도사 느낌인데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묶고 이게 안 보이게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시크한 느낌이고 싶은데 어쨌든 이렇게 해볼게요. 향수는 롬브르 나노. 비 오는 날 이거 뿌리면 향이 진짜 진짜 좋아요. 뭔가 생장미 그 풀줄기부터 쫙 퍼지는 그런 느낌? 거의 비가 쏟아질 것 같은 날이에요. 그래서 좀 날씨도 우중충한 만큼 이렇게 좀 무겁고 어둡게 약간 시크하게 입어봤어요. 위에 셔츠는 블랙으로 오르 셔츠예요. 셔츠는 지금은 솔드 아웃된 제품인데 비슷한 셔츠가 오르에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셔츠는 오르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어, 스카프 블랙 색상으로 좀 맞춰서 이렇게 둘러줬어요. 뭐 액세서리도 다 골드로 대충 맞추고 오늘은 시계도 이렇게 차줬고 아래는 비슷한 톤으로 가방이랑 바지랑 비슷하게. 그럼 오늘도 잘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추울 것 같아서 이렇게 자켓을 챙겨 나왔어요. 신발은 오늘 자라 그리고 플랫 슈즈 신었습니다.
So many times before.
짜잔! Unboxing 타임! <laughs> 어, 다음 주에 가방 하울 찍을 일이 있어서 룩을 구성하다 보니까 좀 필요한 제품들이 있어서 사봤습니다. 베리유에서 세 가지를 주문을 했고, 먼저 첫 번째부터 이거는 이제 딱 단품으로 블라우스만 입을 수 있는 계절이 왔잖아요. 그래서 여름까지 한참 더운 여름 빼고는 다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블라우스예요. 여기 끝에도 이렇게 되어 있고, 소재는 굉장히 얇은 약간 린넨 느낌 나는 그런 소재의 블라우스예요. 이게 색깔이 딥 그린 색깔이라고 돼 있었는데 어, 제가 봤을 때 약간 청록빛이 살짝 도는 그런 느낌의 블라우스예요. 허리 부분이 전체적으로 다 밴딩이 처리가 돼 있어서 어, 약간 벌룬 느낌처럼 이렇게 허리 라인은 약간 팡 이런 느낌? 그리고 팔 부분도 이렇게 밴딩, 그리고 여기 똑딱이가 있어서 어, 어, 벌어짐 걱정 같은 것도 안 해도 될 것 같고 우아한 느낌의 실루엣이 나서 상당히 예쁜 것 같아요. 가격 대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치노 팬츠를 한번 구매를 해봤는데 이 치노 팬츠는 딱 그 아이보리 색깔이고 굉장히 얇고 사각사각한 재질이에요. 스몰 사이즈를 선택을 해봤거든요. 그리고 여기 허리에 이렇게 잠글 수 있는 디테일이 있어서 조금 늘렸다 조였다가 할 수도 있는 것 같고, 이만큼 위에까지 올라오는 실루엣이거든요. 그래서 어, 딱 복숭아뼈 밑에까지 내, 예쁘게 내려오는 기장이고 편안한 느낌의 실루엣이에요. 속옷은 조금 비칠 것 같거든요. 전 지금 스킨색 속옷을 입고 있어서 하나도 안 비치는데 까만 색깔 속옷은 비칠 것 같아요. 이 바지도 라인이 되게 예뻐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아, 여름 그레이 색깔 슬랙스가 하나도 없거든요. 제가 후기가 거의 한 삼백 개 가까이 되는 그런 슬랙스인데 여름 재질이라서 엄청 얇고 가벼운 소재더라고요. 투턱으로 핀턱이 잡혀있고 허리 라인을 이렇게 깊게 잡아주는 그런 디자인의 슬랙스예요. 그래서 셔츠 같은 거나 아니면 티셔츠 같은 거랑 무난하게 굉장히 잘 어울릴 만한 그런 그레이 색깔 슬랙스입니다. 뒤쪽도 라인은 깔끔하게 이렇게 얇고 가벼운 느낌의 하이 웨이스트 슬랙스 찾고 계시는 분들은 베리유 한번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요즘 정말 핫한 가방, 텔파 가방을 한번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짜잔!
이 가방은 그 브이로그로 엄청 유명하신 오농님이 들어서, 그리고 차정원님이 두 분이 막 들어서 인스타그램에서도 엄청 핫하게 그런 가방인데요. 신형 스몰 사이즈를 받아봤습니다. 이렇게 생각보다 엄청 작아요. 제 손바닥이 진짜 작거든요. 요만한, 요만한 진짜 손바닥만한 사이즈의 가방이에요. 신형은 요 크로스 끈이 굉장히 길더라고요. 그래서 바디로 맸을 때 좀 더 길게 할 수도 있고 토트로도 들 수 있어서 아주 귀엽고 작고 소중한 가방이에요. 이렇게 보면 안에 테파 마크가 크게 있고 이렇게 똑딱이 단추로 되어 있고 진짜 필요한 물건 조금 정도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사이즈의 가방이에요. 그리고 다음은 아떼 슈즈. 바네사 브루노 여러분 혹시 아시나요? 바네사 브루노에서 슈즈 라인이 어, 라이센스 브랜드로 아떼 슈즈로 런칭된 지 벌써 삼 년이나 됐거든요. 이번에 신상으로 나온 그 슈즈 두 가지 제품을 또 보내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아떼 슈즈. <laughs> 두 가지를 선택을 해봤는데 이거는 테라라는 모델이에요. 이번 여름에 이런 모양의 디자인의 슈즈가 아마 유행을 할 것 같아요. 이백삼십오 사이즈인데 오 사이즈 업해서 이백사십 사이즈를 어, 선택을 해봤습니다. 신발이 <laughs> 진짜 예쁘게 생겼네요. 그리고 엄청 고급스러워요. 바닥 밑창도 고무판으로 이렇게 다 되어져 있어서 미끄럼 방지 같은 것도 잘 되어 있는 것 같고 가죽 질감 자체가 부드러워 보여요. 그래서 신었을 때 발 아프지 않게 이렇게 A 모양으로 아떼의 A가 로고가 이렇게 박혀져 있는, 그리고 슈즈는 이렇게 버클로 되어 있어서 신고 벗기 굉장히 또 편하게 돼 있어요. 두 번째 박스는 어, 요 디자인이에요. 요거는 슬링백이고 이렇게 골진 것처럼 되어 있는 슈즈예요. 그리고 이것도 가죽이 굉장히 부드러워서 엄청 발 아프지 않게 신을 수 있는 힐처럼 보입니다. 이렇게 밑에서 보면 이 부분이 앞으로 가 있는 게 아니라 옆으로 사선으로 약간 비틀어진 듯이 센스 있고 예뻐 보이는 것 같아요. 이렇게 옆에서 봤을 때 이런 느낌으로 신을 수 있는 신발이에요. 그리고 뒤쪽 부분에는 이렇게 이 모델 이름이 지젤이었거든요. 어, 이름도 예쁘네. 이거는 색상도 되게 다양했는데 저는 또 굉장히 밝은 색깔 옷을 자주 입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렇게 아이보리 색상을 선택을 해봤어요. 앞서서 오월 오일인데 사월 달력이라니 좀 떼주겠습니다.
제가 다음 주에 가방 하울을 이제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할인 쿠폰 같은 것도 드릴 수 있고 하는 그 기획전 같은 걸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오월 오일이고 어린이날이지만 촬영을 좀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메이크업도 벌써 다 했어요. 이제 머리만 하면 돼요. <laughs>
Pulling at me with a foxy move. Gently come over.
옷을 갈아입었습니다. 이제 촬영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대충 촬영을 다 끝냈어요. 그래서 동생이 부모님 집에 어린이날이라고 왔다고 해서 나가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캐주얼하고 편안하게 이렇게 입어봤어요. 가디건에 청바지에 텔파 가방 이렇게 들어주고 어, 액세서리도 골드로 대충 해봤습니다. 신발은 퍼룸 뮬 신었습니다.
I lost trace of my moonshine.
Go go!
Listen. Woke up this morning and rubbed my eyes. Took me a second, but I realized that I'm still the same man I was yesterday. See, I made a promise to myself to make a change and better myself, but I don't feel any difference, and that's a shame. All I want is to be a better man. All I need is to clean the slate again, but I know the change, no, it don't come easy. Change, no, it don't come easy to me. Change, change, all I want is change. No, it don't come easy to me.
오늘 날씨가 되게 쌀쌀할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목티 이렇게 올라오는 거에 베리유 슬랙스 입고 요거 자켓 걸쳐주려고요. 액세서리는 이렇게 해줄게요. 머리는 오늘도 이렇게 자연스럽게 안 하겠습니다.
왕따시만한 귀걸이를 해주려고요. 향수는 요거 뿌릴 거예요. 조말론 튜브 안젤리카 로즈. 튜브 로즈 안젤리카. 향이 진해서 한 번만. 신발 첫, 처음에 산 날만 집에서 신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신발을 집에서 신는 flex를 해보겠습니다. <laughs> 착화감이 진짜 좋네. 오늘 직장인 느낌이 낭낭하죠? 어, 이렇게 top을 튀는 색깔로 입어서 나머지 색깔을 좀 죽여봤습니다. 신발은 진짜 편하고 앞코 라인이 예뻐서 이렇게 슬랙스 입었을 때도 신발이 예쁘네요. 이렇게 오늘은 신고 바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화이팅! 짜잔! Unboxing 타임! 더 페이퍼룸에서 어, 영상을 보시고 선물을 보내주셨거든요. 그래서 이거 풀어보려고요. 살짝 물 빠진 하늘색이라고 해야 되나? 채도가 높지 않은 어, 파스텔 톤 색감의 하늘색이에요. 손목에도 이렇게 밴딩 있고 허리는 깔끔하게 그냥 이렇게 슥 내려가는 느낌으로 돼 있어요. 원피스 진짜 하늘하늘하고 엄청 feminine하고 여성스러운 그런 원피스예요. 진짜 실용성 대박인 게 주머니가 있는 거예요. 엄청 하-, 더운 한여름 빼고 초여름까지는 단독으로 이렇게 주머니 막 넣으면서 착용할 수 있는 그런 원피스입니다. 그리고 롱한 원피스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구경 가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는 린넨 원피스예요. 엄청 돌 모양의 원피스처럼 이렇게 목이 되게 귀엽게 생겼어요. 이렇게 끝까지 단추로 되어 있고 아이보리 색깔의 깔끔한 느낌으로 살짝 부드러운 느낌의 린넨 원단인 것 같아요. 어, 이것도 허리에는 풍덩하게 떨어지는 그런 실루엣에 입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이거 너무너무 귀엽죠? 아, 뭔가 그 약간 유럽 가면 왜 그 알프스 마을에 이렇게 가야 될 것만 같은 그런 느낌인 거예요. 그래서 머리도 묶이길래 한번 묶어봤어요. 어, 요 목 라인이 이렇게 동그랗게 빠져서 너무 귀여운 거예요. 이렇게 하면 진짜 뭔가 소녀스럽죠. 여기에 샌들만 신어주면 진짜 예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이런 느낌의 원피스입니다. 땅그랗게 떨어지는 라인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팡팡한 느낌으로 입을 수 있고 어, 지금 속옷만 착용하고 입었는데 비침 없이 어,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원피스입니다.
<laughs> 이렇게 입고 가면 약간 소녀스럽다는 소리 들을 수 있을 것만 같은 그런 느낌 원피스예요. 너무 예쁘다. <laughs> 어쨌든 이렇게 두 가지를 언박싱을 또 해봤습니다. 세컨 디자인이라는 곳에서 그 립밤을 그냥 선물로 보내주시겠다고 하셨거든요. 많이 다 보내주신 거예요. 그래서 언박싱을 해보고 소개도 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정말 감사합니다, 브랜드 관계자님. 금요일 데일리룩은 이렇게 입어보겠습니다. 어제 언박싱했던 원피스 요거 페이퍼룸 거 입고 까만색 자켓을 입을 거예요. 왜냐하면 저 샌들을 신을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신발이랑 자켓 깔맞춤 해주고 가방은 텔파 가방 들고 액세서리는 진주로 해보겠습니다. 액세서리 해줄게요. 원피스가 뭔가 수채화 같은 느낌이니까 액세서리도 과하지 않게 하겠습니다. 요즘 석훈 오빠한테 다시 빠져가지고 석훈이 오빠 브이라이브 하는 거 혹시 안 보신 분들 네이버 그 브이라이브 있잖아요. 그거 한번 꼭 보세요. 너무너무 여우 같아. 어, 진짜 사람 다 홀릴 것 같아요. 너무너무 멋있고 약간 사람 막 그, 막 빨아들어가는 그런 느낌이에요. 이거는 항상 할 때마다 이 입구를 못 찾아가지고. 어쨌든 꼭 보세요. 브이라이브. 이석훈 브이라이브 네이버. <laughs> 너무 재밌어요. 이걸로 오늘 C컵. 대충 오늘은 요렇게 그리고 샌들이랑 가방. <laughs> 요즘 또 요렇게 많이 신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이런 모습입니다. 다 준비가 끝났어요. 요렇게 하고 오늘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은 내일 올라갈 건데 오늘 어제부터 굉장히 열심히 편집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 착장까지 아마 다 올라가지 싶어요. <laughs> 그럼 영상도 재밌게 봐주시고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